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쉽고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는 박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니어 프로토콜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자, 이 니어프로토콜 최근에 단기적인 급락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6월달 들어서 이 계속 저점과 고점이 점점 낮아지면서 어느덧 박스권 하단 부근까지 도달해 있는 상태인데요. 만약에 이 박스권 하단 부근까지 이탈하게 돼버리면 어떻게 된다? 매도가 매도를 부르면서 바로 이 투매 현상까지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현재 구간이 매우 중요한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자, 더군다나 지금 같은 경우에서는 이 니어 프로토콜뿐만이 아니라 전체적인 코인 시장이 상당히 하락폭이 커지고 있는데, 자, 아무래도 이 같은 영향은 이더리움을 비롯한 주요 이런 알트코인들이 금융당국의 심사 예고에 일찍이 폭락하고 있습니다. 통상적으로 이런 가상자산 시장은 이 AI 관련 대형 기술주 강세에 함께 들썩이는 그런 경향이 있는데, 기술주를 중심으로 위험 자산에 대한 선호 심리가 커졌기 때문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특히나 시가총액 순위가 내려갈수록 바로 하락폭은 더욱더 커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시가총액이 낮은 코인들은 좀 주의할 필요가 있다라고 제가 강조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알트코인들이 일제히 폭락한 배경에는 금융당국이 바로 상장 유지 심사를 예고한 영향인데, 해당 심사에 따라 무더기 상장 폐지가 나오는 것 아니냐는 이런 우려가 이 투심이 급격히 위축되면서 시가총액 낮은 코인들이 급락이 나오고 있죠. 자, 혹시나 보유하고 있는 이 코인들이 상장 폐지 될까봐 걱정들 많이 하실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리스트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지금 시장에서 나오고 있는 상장 폐지 이런 리스트 보내드릴 테니까 혹시라도 내 종목이 있나 궁금하신 분들은 리스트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리스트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지금 시장에 나오고 있는 상장 폐지 코인 리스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이 코인 시장이 상당히 안 좋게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자, 그래서 이 니어 프로토콜도 역시나 단기적인 낙폭을 키우면서 최근에 상당히 안 좋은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도 지금 보시게 되면은 최근 보시면은 이게 뭐예요? 바로 박스권이죠. 박스권 패턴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 상승과 조정, 상승과 조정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현재 구간에서는 박스권 하단 구간이기 때문에 그동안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반등에 성공했었던 라인이고요. 반대로 박스권 상단에서는 돌파하지 못하다 보니까는 실망 매물이 출회가 되고, 그 실망 매물이 출회가 되면서 다시 한번 박스권 하단으로 조정이 나왔었죠. 즉 현재 구간은 뭐다? 다시 한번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바로 직전에도 이 라인이 어디 위치였냐? 바로 직전 고점이었죠. 더군다나 이 직전 고점은 거래량이 실렸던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이 지지에 대한 신뢰도 또한 상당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자, 그만큼 쉽게 이탈하지는 않을 것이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 기술적 분석에서는 패턴에 대한 신뢰도가 가장 높아요. 우리가 알고 있는 기술적 분석 뭐가 있어요? 바로 이 뭐 캔들도 있고 이동평균선, 거래량, 그리고 뭐 추세 때 패턴 이렇게 단다라면은 캔들이 신뢰도가 가장 적고, 그 다음에 이동평균선, 그리고 거래량, 그리고 추세, 그리고 패턴. 즉 패턴이 뭐다? 이 여기에 대한 신뢰도가 가장 높다. 그렇다면은 지금 이 니어프로토콜 같은 경우에서는 박스권 패턴이기 때문에 뭐다? 현재 구간에서는 추가적으로 지지를 이탈하기보다는 반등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더 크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더군다나 현재 구간에서는 여러분들 6,800원, 7,000원 구간인데요. 만약에 반등이 이 12,000원 직전 고점까지 도달하게 돼 버린다면은 거의 100% 가까이 수익률을 얻을 수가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상승폭을 크게 먹을 수 있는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이 니어프로토콜 현재 구간 반드시 유심있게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자, 만약에 뭐 여기에서 만약에 이탈을 한다 그러면 어떻게 된다? 매도가 매도를 부르면서 투매 현상도 나오기 때문에 추가적인 조정은 나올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무턱대고 들어가는 것보다는 일단은 반등 나오는 그런 패턴, 즉 반등 나오는 패턴이 뭐가 있어요? 현재 구간에서는 거래량의 증가를 보이면서 망치형 캔들, 장대 양봉, 아니면은 십자형 캔들, 아니면 상승 잉태형, 이런 패턴, 이런 캔들 모양이 발생한다라면은 더욱더 신뢰도가 높기 때문에 이런 캔들을 확인할 필요는 있다. 그러면서 5일선까지 확인한다라면은 5일선까지 회복을 보인다면은 더욱더 반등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높기 때문에 꼭 참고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현재 이 구간에서 고민이 되실 거예요. 관망을 해야 되는 건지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더 끌고 가야 되는 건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가 가장 힘들어하는 게 바로 이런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기 때문인데요. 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 어렵냐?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야기 나오는 것이 세력에 대한 손바뀜이 나타나면서 추가적인 시세 분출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는 자료와 정보가 돌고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바로 이 니어프로토콜 어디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지 정리한 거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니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와 손절가가 있고요. 세력에 대한 평단가와 향후 시나리오까지 하나 빠짐없이 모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자료집 보시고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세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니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 들어서 코인 관심 종목을 공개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 결과 확실히 서서히 뭉칫돈이 몰리면서 하나둘씩 급등하는 코인이 속출하는데, 제 이 영상들을 보면은 제가 어떤 코인을 추천했는지 아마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저는 절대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미 급등한 종목에는 관심이 없는데요. 이런 종목은 결국 고점에 물려서 큰 낭패를 보기 일수이기 때문입니다. 아직 바닥권에서 상승하지 못하거나 고개를 서서히 들고 있는 상승 초입 구간에 있는 코인을 매수해야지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이 영상과 함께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종목들 급등하기 전 바닥권에서 공개를 해드려서 아마 여러분들 여유롭고 편안하게 수익을 달성을 하셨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랬기 때문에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뭐 적게는 4% 그리고 적게는 뭐 8% 이렇게 수익이 나신 분들도 계시지만은 보통 20% 그리고 뭐 36% 40% 이렇게 꾸준하게 20%에서 40% 수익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 하나의 거짓 없이 100% 구독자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점이 오면 관심 종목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서는 뭐 50%, 16%, 뭐 7% 이렇게 수익률이 다른데요. 자, 적게 먹은 분들은 뭐 안전하게 10% 미만에서 수익 실현 달성하시는 거고, 절반 수익 실현 하시는 분들은 뭐 10%에서 20% 추가적으로 가져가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뭐 스레스홀드, 뭐 헌트, 토박 토큰, 자, 이런 종목들 급등을 했었죠. 자, 정확하게 저점에서 급등하기 전에 공개를 해드려서 이렇게 경이로운 수익률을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매일 100% 무료 단타 코인을 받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자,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내일부터 바로 단타 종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지금 너무 급했는데 좋은 내용 감사하다. 구독하고 문자 드렸어요. 자, 마음고생 심했었는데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너무 감사하다. 방송 잘 보고 있다. 구독하고 도움받고 싶어요. 신기한 기법 너무 유익하나요? 등등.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렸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기 때문에 제가 또 심혈을 기울여 코인 발굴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고요. 자, 여러분들 내일부터 당장 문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분처럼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 모두 한 번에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는 남일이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수익을 얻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더 이상 우왕좌왕 방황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랑 같이 하는 것이 처음이기 때문에 큰 자금으로 하지 마시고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진짜 수익이 발생한다 싶으면 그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리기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알려드릴게요. 010-5873-2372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곧바로 무료 급등 코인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 무료이니까 010-5873-2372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